지금 우리가 내란 혐의 국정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국민의, 국민을 대표해서 어, 여기서 국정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 자리는 국민의 재판이라고 보여집니다. 내란이라는 이러한 역사적인 있어서는 안 되는 이러한 사항, 친위 쿠데타로 온 나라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진상조사를 명확히 하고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라는 것이 국민의 명령입니다. 이 장이 어, 국민 재판이 여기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증인들은 뭐, 어, 지금 일부 인원들은 입을 닫고 있습니다. 이것은 국민의 녹을 먹으면서 장관식이나 했던 분들이 국민 재판정에 나와서 입을 닫는 것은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니고요. 여러분들 스스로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고 봅니다. 떳떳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 제대로 답변을 해서 국민에 대한 의무. 홍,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님 나와주세요. 네, 그 일 차장님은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이 있는 날 한 이십 시경에 전화를, 대통령이 전화가 올 테니까 전화 대기하라는 거 누구로부터 받았습니까?
처음에 대통령께서 전화를 하라로 하는 지시를 제 보좌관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아, 전화를 대통령한테 하라고?
예, 그런 지시가 있었다.
그럼 했, 아, 몇 시쯤?
대통령께서 전화를 하시라, 하라고 하신다라는 지시를 전달받았습니다.
그러면은 몇 시쯤 그걸 받았죠?
예, 어, 한 여덟 시 좀 넘어서인데 제가 여덟 시, 저녁 여덟 시 이십이 분에 대통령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아, 먼저 전화를 드렸어요?
예, 그 지시를 받고 제가 전화를 먼저 드렸습니다.
여덟 시 이십이 분에? 네. 그럼 그 대통령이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무슨 보고를 했?
아, 요지는 한두 시간 후에 중요하게 전달할 사항이 있으니 통신 축선에 대기하라는 지시였습니다.
아, 통신 숙선에 대기해라.
그렇습니다.
아, 내용은 얘기 안 하고요.
예, 그 내용은 아마 그 중요한 얘기가 있는데 한두 시간 이후에 얘기하겠다라는 말씀으로 이해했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그러면은 무, 뭘로 유추했습니까?
사실 그때는 특별하게 유추할 수 있는 근거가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 다음에 다시 대통령한테 전화가 온 시간이 언제입니까?
어, 여덟 시 이십이 분에 통화를 한 이후에 대통령께서 대기하라고 한 말씀이셨기 때문에 국정원 청사로 돌아가서 직무실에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대기하고 있는 중에 열 시 이십삼 분에 비상계엄이 일어난 부분을 티비로 보고 그 후에 한 삼십 분 정도가 지난 열 시 오십삼 분 정도에 대통령께서 전화 주셨습니다.
그때는 대통령이 일 차장한테 전화를 먼저 했다, 했다.
그렇습니다.
네, 어떤 내용의 전화를 했습니까?
전화 내용이 뭐였습니까?
어, 첫 번째는 비상계엄을 발표한 사실을 확인했는가 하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아까 윤건영 의원님께서 질문했던 내용과 동일합니다. 중요한 요지는 그 방첩사령부를 적극 지원하라는 부분이 이어지셨습니다.
방첩사를 적극 지원하다. 그리고 또, 또 있었잖아요. 뭐 잘 지원하면은 예산도 두-, 주고 수사권도 주겠다. 뭐 이런 얘기까지.
아니, 그런 말씀은 아니셨고요.
네.
뭐 풀 텍스트를 직설화법으로 원하신다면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방첩사를 지원하라.
예, 전화를 받으니까 비상계엄 발표하는 걸 확인했냐고 물으셨고, 그다음에 조금 좀, 어, 강한 어투라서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만, 하여튼 이번에 다 잡아들여서 싹 다 정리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네.
근데 그때 목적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를 그렇게 해야 되는지까지 잘 몰랐고, 그렇다고 대통령께 누구를 체포하라는 말씀이십니까? 라고 여쭤보기도 뭐해서 잠깐 기다리고 있는데 대통령께서도 약간 말씀에 포즈가 있었습니다. 그러더니 아, 지금 주시겠다는 건지 아니면 향후에 주시겠다는 건지 말씀하지 않은 상태에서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줄 테니 이번에는 일단 방첩사를 적극 지원해라. 아마 방첩사에 뭐 자금이면 자금, 인원이면 인원, 무조건 지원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비상계엄.
그래서 제가 예, 알겠습니다 라고 답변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어, 일 차장은 방첩사령관한테 전화를 했나요?
그렇습니다.
몇 시에 했죠?
아, 열 시 오십삼 분에 대통령님 전화가 끝나자마자 대통령께서 지시하신 분이 방첩사를 지원해라 라는 부분에 있으셨기 때문에 이어서 바로 어, 기억하기로는 열한 시 육 분에 방첩사령관에게 전화했습니다.
방첩사령관한테 전화를 했는데 그때 방첩사령관하고 무슨 통화를 했습니까?
예, 방첩사령관에 열한 시 육 분에 전화했던 것은 처음 전화가 아니고요. 열 시 이십삼 분 비상계엄이 발표된 걸 보고, 어, 바로 제가 비사, 그 방첩사령관한테 전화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열 시 이십삼 분에 티비를 통해서 방송을 통해서 비상계엄이 발령되는 걸 보고, 어, 당시 굉장히 많이 당황했었는데, 비상계엄이 발효된 것보다도 더 당황스러웠던 것은 당시로서는 국정원이 비상사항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 정보 보호를 전혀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국정원이 그래도 국가의 핵심 정보기관인데, 어, 비상사항이라는 부분에 대해 정보 판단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어떻게 비상계엄이 발효됐는가, 국정원이 뭔가, 어, 빠뜨렸구나.
그때 방첩사령관 뭘 했습니까? 좀 짧게 해주세요.
예.
네.
그래서 방첩사령관한테 확인하기 위해서 전화했습니다.
네.
그랬더니 방첩사령관이 저희들도 잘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위에서 시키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라고 답변을 했고, 그런 상태에서 대통령께서 전화를 받은 다음에 방첩사령관에게 전화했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나중에 방첩,
마찬가지로 계속 머뭇머뭇해서 제가 어떻게 된 거야? 라고 얘기했더니 계속 이야기를 안 하길래 부인께서 전화하셨어. 대통령께서 너희들을 도와주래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아, 그 이후에 아마 정보위에서 말씀하신 그 관련된 내용들을 저한테 얘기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열, 여러 명 그 정치인 체포해라, 이재명 어, 몇 명 정도 체포하라 했죠?
포함해서 그렇습니다. 어, 제가 기억하기에는 중간에 뭐 일일이 세질도 않았고 어, 당시 어, 밤중에 전화로 메모지에 막 메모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 열네 명 정도를 기억합니다.
네. 그리고 계속 있었는데 택도 안 되는 소리라서 끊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어, 그냥 끊진 않았고요. 그 물론 뭐 속으로는 그런 생각을 했지만 대통령이 지시고 방첩사령관이 얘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특별한 반응을 보일 수 없었고 마지막엔 그래, 그래서 어떻게? 라고 물었습니다. 뜻은 그 너가 원하는 대로 한 다음에 그럼 어떻게 하면 좋아? 그랬더니 저에게 직접 전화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했고 알았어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조치했나요?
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시오.
조, 조태용 어, 원장한테 보고했을 거 아니에요? 그 내용을?
어, 제가 지난 일 년 넘게 우리 조태용 원장님을 투식으로 모셨습니다.
아니, 지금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보고했죠?
예, 근데 어, 원장님께서 저한테 보고를 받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참 뭐라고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데 어, 엄중한 자리인 만큼 어, 대통령으로부터 전화를 받았고 방첩사령관으로부터 엄중하고 민감한 사항에 대한 내용을 받은 것을 어떻게 데퓨티가 원장님께 보고드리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몇 시에 보고했? 네.
또 지위 개선으로도
잠깐만요. 시간이 없으니까 내가 질문하고 나머지 답변하세요. 그래서 조태용이 보고받고 그다음에 차장은 뭘 했고 국정원은 그다음 뭘 했고 그다음 조태용 원장이 그 사직서 내라고 통보했잖아요. 그까지 좀 얘기.
원장님 송구합니다만 그냥 당시 제가 기억나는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국정원장께서는 하루에도 뭐 책 한두 권 정도의 정보 보고를 받으시고 워낙 많은 보고서를 받으시고 또 더구나 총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충격적인 상황이라 아마 당시 상황이 많이 헷갈리실 수 있으십니다. 더구나 제가 얘기한 부분이 굉장히 단편적이고 어, 조태용 원장님께서 십이월 육일 날 그 기자회견 하셨던 것처럼 제가 어, 대통령께서 정치인을 체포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라고는 보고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 정황상 관련된 보고를 드렸는데 열 시 오십삼 분에 대통령으로부터 전화를 받고 열한 시 십 분에 방첩사령관으로부터 어떤 내용인 줄 알게 됐습니다. 제가 방첩사령관에게 전화를 할 때는 아, 우리 국정원이 놓쳤지만 아마 대통령께서 이렇게 싹 다 잡아들이라고까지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국내에 아, 장기 암약하던 간첩단 사건을 적발했나 보다. 그래서 아마 이렇게까지 긴급하게 진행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국정원에까지 지원을 요청한다고 추정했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여인형 간첩사령관으로부터 체포 대상자 명단을 받아보는 순간에 아, 이게 뭐가 잘못됐구나 라고 전반적인 상황이 흐트러져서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더구나 열한 시 육 분에 방첩사령관하고 통화한 다음에 열한 시 삼십 분에는 그 원장님께서 지시하셔서 원장님 집무실에서 긴급 정무직 회의가 열립니다. 뭐 만-, 만약에 자리에 안 계셨다면 모르지만 어, 방금 대통령으로 전화받고 방첩사령관도 전화받은 내용을 열한 시 육 분에 알고 있는데 열한 시 삼십 분에 정무직 회의 때 바로 제 앞에 앉아 계셨거든요. 그거 어떻게 말씀 안 드릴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나중에
네. 자, 정리하세요. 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십이월 오일 날 조태용 원장이 사직서 내라고 내야 되지 않겠냐.
근데 그 부분도 지금 저기 그 국정원장님께서는 그 홍장원 차장이 정치적 중립 위반 의무를 위반했기 때문에 경질했다고 말씀하시는데 십이월 오일 날 저한테 말씀하신 내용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아니, 이게 상황이 그 상황 아니에요. 예, 알았어요. 네, 추가를 하십시오. 네. 네. 네, 추가를 해주십시오. 네. 자.